와, 완전 완전 뭐 뭐 뭐. 음, 빌리엔젤? <laughs> 와, 자 여러분. <laughs> 아, 나 지금 좀 피곤하다. 미안해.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오늘은 예, 좀 특별한 디저트 준비해 봤습니다. 과연 이 디저트가 무엇일까? 그리고 이, 이 커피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 포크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의문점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케이크는 빌리 엔젤이라는 곳에서 이거 이제 배달로 시킨 건데 배달 대행 업체에다가 말이죠, 십이월 한 달 동안 요기요의 쿠폰 첫 주문 오천 원을 입력하면 무려 오천 원이 할인. 띵! 크레이프 케이크를 주문을 했어요. 와, 완전 완전 이쁘다. 크레이프 케이크. 완전. 크레이프 케이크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레인보우 크레이프. 완전 이뻐. 완전 대박 사건. 그래서 이게 두 가지를 이렇게 주문을 해봤는데 금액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이거 하나당 칠천오백 원씩. 그래서 만 오천 원에 커피 삼천팔백 원. 그걸 얼마야? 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레인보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 크레이프 케이크는 무슨 뭐 뭐 뭐 뭐 뭐? 뭐 한 장씩 이렇게 뭐 떼서 먹는다고요? 이렇게 먹는다고요? 이, 이 케이크는? 예? 한 겹 한 겹 이걸 말아 먹으라고요? 진짜예요? 진짜 그렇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왜, 왜 그렇게 먹어요? 그냥 이렇게 먹을래 나는. 음, 음. 어, 이거 그 맛 나는데? 이거 파는 빵 중에 이 맛 있는데? 언제 이걸 말아먹고 앉았어? 응? 내가 나 잘 말아먹는다. 스킬 좀 있다. 그지? 맛은요, 살짝 메로나 맛이 나지? 살짝 메로나 맛이 좀 납니다. 나 좀 잘 말아먹는데? 진짜로? 이거 봐요. 음, 그냥 이렇게 앙 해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그 결이 하나하나씩 이빨 사이로 들어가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정말 저의 기분을 좋게 한답니다. 아, 역시 그리고 케이크는 커피랑 마셔야 돼. 음. 아, 역시. 근데 이 빌리... 빌리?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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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빌리의 케이크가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근데? 이게 여성분들은 다 아시는 그런 건가? 저는 처음 봤는데 솔직히 아까 채팅창 보니까 빌리 엔젤? 헐, 헐, 헐 이런 식으로 뭐 무슨 하시더라고요.
죽기 전에 먹어봐야 하는 케이크라고 이게? 빌리엔젤의 크레이프 케이크? 그 못 먹고 죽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안 죽는 게 제일 좋지. 먹고 죽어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거 서울에만 있는 거예요? 전 그냥 그 배달대행 내, 스크롤 내리다가 그냥 있길래 어 이거 한번 먹어야겠다. 제가 어제 그거 먹었잖아요. 그 해가지고 먹었는데 그거 내리다가 발견해가지고 제가 스크린샷 찍어, 아 즐겨찾기 해놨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이 크레이프 케이크를 처음 먹는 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신사동에서 카페 알바할 때 그때 이 케이크 있었는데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 처음 먹어봤는데. 그래서 저 그때 알바할 당시에는 그 그냥 개인 카페였는데 한 달에 십만 원어치를 카페에서 뭘 사 먹을 수가 있어요. 저는 그 십만 원으로 맨날 이 케이크 한 판 사갔어요 그냥. 그 카페 연예인들 되게 자주 왔었는데. 어? 또 누구 왔지? 아 그리고 그 매장 매니저 형의 친구가 이만기 씨였어요. 이만기? 아 이민기 씨. 부산 항구 그 영화에 나오신 분 있잖아요. 잘생긴 형. 빌리. 헤이 빌리. 어? 이걸 이... 근데 이렇게 해도 많이 먹어요? 진짜로? 음 훨씬 맛있네 이게. <laughs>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말았어. <laughs> 이게 만드는 게 진짜 힘들걸요? 이 얇은 거 한 장 한 장 올리고 크림 바르고 올리고 크림 바르고 올리고 크림 바르고 이러는 거잖아요. 완전 완전. 그러니까 이 케이크는 좀 비쌀 수밖에 없는 거지. 아무리 해도 이거 좀 만드는 과정이 좀 복잡한 게 그 정도는 우리가 이해해 줍시다. 어우 슬슬 물리기 시작했다. 아 진짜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없었잖아요? 아마 저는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이었나? 그 당시에 제가 길거리를 걷다, 걷다가 완전히 그때 좀 추웠어요. 겨울인데 왜 그때 추웠지 그렇게? 맛은 솔직히 전 이 케이크는 근데 제가 그때 카페 알바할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케이크이긴 해요. 근데 이 케-, 저는 그때 이 케이크 이름을 몰라가지고 와 진짜. 근데 확실히 그냥 이렇게 잘라서 포크로 이렇게 찍어서 하는 거랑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 말아서 먹는 거, 말아서 먹는 게 뭔가 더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오긴 해요. 근데 뭔가 그냥 뭔가 본능적으로 그렇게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냥 무슨 뭔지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본능적으로다가 본능적으로.
두 개 맛 전혀 달라요. 이 레인보우 케이크는 약간 좀 과일향? 살짝 이거 메로나 맛이 좀 나는 그런 경향이 없잖아 있고요. 이거는 그냥 그냥 크림 맛밖에 안 나요. 크림, 바닐라 크림 맛? 개인적으로다가 이게 더 맛있지만 이게 덜 물리는 맛이었던 것 같아. 아니 이게 그냥 처음 먹어서 그랬던 건가? 이 결이 잘려나갈 때 그 이빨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그 결과 그 크림의 그 쾌락. 여러분은 쾌락을 좋아하시나요? 어. 역시 저는 디저트는 딱 케이크 하나가 딱 끝이에요. 저한테 디저트는. 두 개까지 하니까 막 어 속이 지금 음. 어? 애플워치가 일어설 시간이래. 일어서서 일 분 동안 몸을 움직이세요. 응, 알았똥. 애플워치가 그걸 느꼈나 보다. 제 건강의 적신호를. 이렇게 지금 그걸 먹고 뒤질 수도 있은 게. 아, 잘했똥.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맛있는 디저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Do you love me?